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무중력 의자입니다. 무중력 의자. 솔직히 근데 이게 맨 처음 봤을 때 우리 그 수영장 가면은 썬베드 있죠, 썬베드. 그 선텐 할 때 쓰는 그 의자 있잖아요. 근데 이게 틀린 게 뭐냐면, 이게 썬베드 같은 경우에 여기가 더 이렇게 더 평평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이게 요렇게 꺾이고 여기서 한번 더 꺾입니다. 다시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꺾여요. 그래갖고 사람이 약간 붕 떠 있는다 그런 느낌으로 만든다고 해서 무중력 의자라고 하는데요. 일단은 편하긴 편한데요. 솔직히 잠잘 때는 그냥 침대 자는 게 제일 편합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간이용으로 사무실이나 그런데 쓰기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왜냐면 일단은 이거 망사로 돼 있거든요. 이게 망사 비슷하거든요. 약간 푹신푹신한데, 예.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딱 하면 접어지죠? 접어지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접어집니다. 당기면 쭉 보시네. 아이고, 아이고. 혼자서 들고 살라니까 힘드네요. 요거를 다시 또 발로 쭉 밀고 쭉, 예. 보이십니까? 이렇게 접어줍니다. 딱. 이래갖고 아무데나 그냥 세워놓고, 예. 요거는 직물이에요, 직물. 근데 이게 완전 천이라기보다는 약간 플라스틱 끼가 있습니다. 플라스틱 끼가. 나일론. 예. 그래서 뭐 물이 젖는다고 해서 뭐 상관없겠는데, 이것의 가격은 원래 그 시중에 무중력 의자라고 검색해 보시면 대개 보면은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합니다. 일반적으로 저렴한 거는. 좀 이름 있는 건 좀 비싼데, 근데 이게 보면은 기둥이 이렇게 생겼어요. 기둥이 여기가 보이시면 모르겠죠. 이게 철제입니다. 철제. 예. 이게 보이시나? 보이십니까? 이게 철제가 여기 돼 있고 여기 끈으로, 예, 걸어놓은 거죠. 예. 사실 요거 보고 조금 불안불안해서 용접해갖고 이게 힘이 받쳐주려고 하는데 이게 여러 개니까 힘이 분산돼서 짱짱한 것 같더라고요. 하, 중국산 치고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제가 시중에서 지금 우리나라 낚시 의자 있잖아요. 이 비슷한 낚시 의자, 제가 뭐 다른 회사 제품 이름을 말하긴 뭐하는데, 우리 그 꾀꾀꾀꾀 그 의자 있는데 그것도 비싸요. 예. 가격이 상당한데, 그리고 다시 펴는 거 한번 더 보여줄게요. 혼자서 잡고 하려니까 힘든데 발로 쭉, 예, 쭉, 한 쭉, 예. 일단 반 폈죠? 반만 편 거예요. 초점이 안 맞네. 예, 반만 폈어요. 이대로 앉으셔도 되는데 여기서 한번 쭉 제껴요. 진짜 한번 더 쭉. 예. 근데 이거를 이렇게 손으로 피지 말고 그냥 앉은 상태에서 뒤로 쭉 크면은 밀면 이렇게 됩니다. 예. 이거는 플라스틱이네, 플라스틱. 예. 플라스틱 가죽 아니고요. 그러니까 최소한의 그 내구성을 위한 철제 프레임 아닌 거는 나머지 부분은 좀 저렴하게, 고급 분위기 뭐 다른 거 했겠죠. 이건 플라스틱이네, 플라스틱. 예. 근데 이 밑에는 다 철제라서 짱짱해 보입니다. 예. 예. 아, 얘 마무리가 약간 찍힌 부분 보이나요? 예. 약간 아직 그런 게 있겠네요. 마무리가 뭐 중국산에 뭐 한 개인 게 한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26,000원. 26,000원 가격 이 정도면, 예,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예. 이게 또 특이한 게 센스 있는 게 여기, 예, 베개 <laughs> 안에 뭐 올렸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그냥 솜쪼가리네, 솜쪼가리. 아, 이거 솜도 아니네요. 그냥 스티로폼 비스무리해. 그냥. 아이고. <laughs> 근데 26,000원짜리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. 26,000원짜리 치고는 사무실 한 켠에 두고 피곤할 때는 쫙 쓰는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두 개 세트로 사야 되더라고요. 이게 26,000원씩. 그래갖고 두 개를 사서 하나는 이제 부모님한테 드렸더니 부모님한테는 무중력 의자 안 그랬죠. 무중력 그러면은 잘 못 알아먹을까 그냥 낮잠 자는 의자라 그랬죠. 낮잠 자는 의자. 그러니까 누우니까 잠이 오더라 그러더라고요. 집에 좀 큰 TV 있으시면 요거 쫙 뒤로 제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리클라이너이죠, 리클라이너. 그 비싸잖아요, 리클라이너 의자. 근데 뭐 그거 대용으로도 쓸만하고, 저도 컴퓨터 앞에 딱 이렇게 놔뒀습니다. 영화 볼 때 쓰려고. 뭐 큰 TV가 있긴 있지만 나중에 큰 TV 볼 때도, 예, 써야죠. 예.
뭐 남자들 책상 옆에 두루마리 휴지는 다 하나씩 있지 않습니까? 예, 이유는 묻지 마시고. 예, 오늘은 여기까지. 혹시나 관심 있으시면 질러 보십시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